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
9월 13일 정욕. 로마서 1장 26절 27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정욕은 강렬하며 제어하기 어려운 욕구입니다. 수백만 개가 넘는 음란물 사이트가 남성들을 유혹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정욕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은 음행을 피하라는 경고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 남성들이 음행을 경계하며 정결한 용사가 되기로 결단하게 하소서. 아멘.